왜?
어디야?
집 가는 중.
올 때 떡볶이.
뭐?
매운맛 치즈 추가.
이 밤에 떡볶이? 나 돈 없어.
응, 있어.
네가 어떻게 알아 내가 돈 있는지 없는지.
응, 떡볶이.
아, 아무것도 아니야. 그냥 지나가는 사람.
못 살아.
누구에겐 남사친과의 과외가 낭만적이겠지만
아, 좀 떨어져.
난 별로.
아, 왜? 좀 보여주라.
과외비 안 아깝냐?
돌아.
다 이른다.
<laughs> 나 언니 자는 거 같아서 TV 꺼주려고.
그럼 좀 알려줘.
먹은 거나 치워.
응.
싫은데?
언니 동생으로 태어났을 때부터 내 인생은 꼬이기 시작했다.
야채 곱창. 떡볶이.
미쳤어!
너 그거 뭐냐?
아이스크림?
아이씨.
아구찜.
아니야, 내가 뭐.
아, 먹어. 아, 씹어. 아, 씹어야지. 느끼하지?
안 치우니?
<laughs> 알겠어.
나 거실에서 공부할 거야.
응, 알겠어. 그리고 이 폭력성까지. 이건 생존의 문제였다. 살겠다. 지긋지긋한. 하지만 이제 곧 끝이다. 왜냐고? 키움 통장을 알게 된 날부터 나는 집을 나갈 계획이었으니까. 알바비, 쓸데없는 지출 다 줄여서 저금해도 한 달에 20. 3년 모아봐야 웬만한데 보증금도 안 나오는데. 수급 청년, 소득만 있으면 되고. 헐! 만기 시 최대 2,145만 원? 좋아! 묻고 더블로 가!
네, 133번 고객님. 네, 안녕하세요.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저 청년 키움...
고객님?
아, 네, 청년 희망 키움 통장 신청하러 왔어요.
네, 도와드릴게요.
여기 개인정보 기재 및 가구정보 체크해 주시고요. 밑에 성함과 사인해 주시면 됩니다.
아, 사인.
근로소득 공제금 10만 원과 근로소득 장려금 30만 원, 총합 40만 원이 3년간 저축될 거예요. 2년 만기 후에 생계급여 탈수급이 되어야 수령 가능한 점 유의해 주세요.
저 그 결과는 언제쯤 알 수 있나요?
신청 후 15일 내에 결과 통보 및 신규 계좌 안내 연락드리고 있어요. 통장 개설은 가까운 하나은행 아무데나 가셔서 하시면 되세요.
그 연락은 직접 주시나요?
네?
아, 아니에요. 감사해요. 이 럭키남을 만난 날을 기점으로 나는 청년희망 키움통장에 합격돼 2년 반 동안 1200만 원을 모았고 심지어 자취할 방까지 미리 봐둔 상태이다. 아직 언니한텐 얘기 못했지만.
야, 너 어제 내 블라우스 입고 나갔었지?
아니? 아닌데?
아씨, 나 내일 국시 면접에 입고 가야 되는데 여기 빨간 국물 다 튀어있잖아.
언니 미안해. 내가 진짜 지울게.
전화.
이제 언니가
그럴 수도 있지 뭐. 그래. 근무 시간에 딴짓하는데 시급 다 챙겨주는 사장이 어딨어. 우리 하영이는 좋겠네. 라떼는 말이야. 라떼는 말이야.
뭐 라떼 한 잔 드릴까요?
아니, 라떼는 딴 곳만 쳐다봐도 그냥 바로 잘리고 그랬어? 라떼는.
아이고. 아까 니네 사장이 뭐라고 했냐?
아니?
아니긴 뭐가 아니야. 야, 다 들었거든? 너는 왜 그걸 가만히 듣고만 있냐?
그게 내 잘못이냐? 나한테 뭐라 그래.
사장도 그래. 아, 손님 없을 때 좀 통화 좀 할 수도 있지. 꼭 그걸 그렇게 말해야 돼?
그니까. 꼰대 티내는 것도 아니고. 뭐야? 내 욕하는 거야? 사장 욕하는 거야? 하나만 해.
아니, 짜증나잖아. 네가 욕먹고 있는데.
나는 언니한테 욕 제일 많이 먹거든.
원래 내가 욕하는 건 괜찮아도 남이 내 동생 욕하는 꼴은 못 보는겨.
갑자기 말투 왜 이래? <laughs> 지금이다. 자취 얘기할 수 있는 타이밍. 나 집 나갈 거야.
잘 가.
진짜로.
언제?
드디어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나 나만의 공간이 생겼다. 아, 진짜 씨, 끝까지. 그래. 뭐 이제 안 사다 주면 되지 뭐. 뭐야? 뭐야? 미쳤어?
뭐래?
왜 그래 갑자기? 무섭게?
뭐가? 어차피 너 돈인데. 고마워할 필요는 없음.
어?
그동안 네가 달마다 보냈던 20만 원들 돌려주는 거야.
뭐야, 그건 월세잖아.
여태까지 네가 사온 떡볶이 값으로 퉁치는 거니까 아껴 써라.
아, 뭐야 진짜.
너 또 급전 생겼다고 쓸데없는 거 집어오지 말고 꼭 필요한 데 쓰라고. 알았어, 몰랐어.
뭐래. 이제 내 돈인데 내 몸이지. 아, 다음 주에 친구 결혼식 가는데 나 백이나 하나 사야겠다.
아우, 이제 철든 줄 알았.
키움 통장이 여기도 하나 있었네.
주문 도와드리겠습니다.
따뜻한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이요.
아, 아이스 아메리카노 말씀하신 거죠?
따뜻한 아아요.
아유, 죄송합니다. 예. 따뜻한 아메리카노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저기요. 아, 이거 너무 뜨겁잖아요.
아유, 죄송합니다. 이거 따뜻한 걸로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아니, 따뜻하게 해달래지 누가 뜨겁게 해달랬나요?
아유, 죄송합니다. 다시 해드릴게요.
아, 아니에요. 여기 알바생들은 친절하던데.
기대하고 있으니까 그거 갖다 줘.
네.
서연아. 아, 미안해. <laughs> 오래 기다렸지. 미팅이 늦게 끝나가지고.
괜찮아. 방금 왔어.
뭐 먹으러 갈래?
뭐 먹지?
저기 된장찌개 되게 잘하는 데 있다는데 거기 갈래?
You're my reality. You're my sunshine, you're my best times, you're my anomaly.
서연아.
I choose you.